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2026 제네시스 GV80 full 모델 라인업. 빅보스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소개가 아니라 완전한 컬렉션 그 자체를 한 번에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제네시스가 만든 플래그십 SUV 라인업은 단순히 차종만 늘린 게 아니라 각 trim마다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을 정교하게 맞춘 감성 패키지와 성능 패키지 위 집약체예요. 타바탈 스타일로 말하자면 이건 그냥 자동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럭셔리 살롱이자 road 위의 private suite room입니다. 먼저 전체적인 라인업 구조부터 빠르게 훑을게요. 2026 GV80은 기본형, 스탠다드부터 프리미엄, 스포츠 성향의 퍼포먼스 패키지, 고급스러운 오너 전용 마크를 단 럭셔리 플러스, 그리고 한정판이나 콜렉터를 위한 시그니처 에디션까지 폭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라인업은 엔진, 서스펜션, 인테리어 마감, 그리고 첨단 편의사양의 레벨이 달라져서 같은 차라는 범주를 유지하면서도 전혀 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외관 디자인, GV80의 정체성은 우아한 존재감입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제네시스의 DNA를 그대로 이어받아 존재감을 발산하면서도 세련된 mesh 패턴과 크롬의 절제가 균형을 이룹니다. 라인업 상위 모델로 갈수록 그릴의 디테일이 더 풍부해지고 광택과 재질의 차별화로 시각적 깊이가 늘어납니다. 헤드램프는 제네시스 특유의 quad lamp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다듬었고 주간주행 등이 그릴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전면에 강렬한 얼굴을 완성하죠. 측면 실루엣은 완숙미가 느껴집니다. roofline과 beltline의 균형, wheel house의 볼륨감, 그리고 휠 디자인까지 세심하게 조율되어 있어 정지해 있을 때조차 사진 찍기 좋고 움직일 때는 곡선이 빛을 타서 고급스러움이 생깁니다. 상위 trim은 2120인치로 세팅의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을 적절히 분배했습니다. 후면은 간결하지만 임팩트 있습니다. tail lamp의 수평 레이아웃이 후방에서의 시인성뿐 아니라 차체가 더 넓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주고 범퍼의 마감과 배기팁 디자인은 trim별로 성격을 명확히 드러냅니다. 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더 공격적이고 다이내믹한 디퓨저와 dual tailpipe, 그리고 블랙 high glossy 포인트가 더해져 Watch the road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갑니다. GV80의 실내는 목적과 감성의 결합입니다. 기본적으로 고급 가죽, wood trim, 메탈 악센트의 삼위일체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위 모델로 갈수록 천연 가죽의 grain이 더 섬세해지고 wood trim의 종류가 늘어나며 인테리어 컬러 옵션이 풍부해집니다. 타바탈 감성으로 부드럽게 말하자면 앉는 순간 편안함이 먼저 느껴지되 눈으로 보는 순간 품격이 올라가는 그런 실내입니다.
운전석과 계기판, 2026 GV80은 완전한 디지털 콕핏을 채택했습니다. 12, 3인치 이상의 와이드 스크린과 대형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조화를 이루고 그래픽 UI는 매우 직관적이고 고급스럽습니다. 상위 trim의 계기판은 그래픽 디테일이 더 화려하고 주행 정보를 더 세밀하게 보여줘서 driving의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Steering wheel의 촉감, 시트 사이드의 스위치 배치 하나하나도 손끝의 만족감을 위해 설계되었어요. 2열과 3열, GV80은 2열을 중심으로 가족이 편하게 누릴 수 있는 공간 배치가 돋보입니다. 2열 좌석은 넓고 안락하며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이 trim에 따라 적용됩니다. 특히 long wheelbase 버전 또는 옵션 패키지로 제공되는 늘어난 legroom 은 VIP 탑승자에게 실질적인 차별화를 줍니다. 3열은 성인 장거리 탑승을 위해 충분히 고려된 공간은 아니지만 도시 중심의 가족 이동이나 단거리에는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엔진과 성능 라인업, 이 부분이 GV80 라인업의 핵심입니다. 2026년형 GV80은 기본적으로 고효율 2.5에서 3.5리터급 엔진, 가솔린 터보 및 V6 가솔린 옵션, 과 디젤 엔진, 일부 지역, 그리고 하이브리드 혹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옵션까지 폭넓게 제공합니다. 스포츠 라인업은 보다 높은 출력과 토크, 그리고 전용 서스펜션 세팅과 브레이크 업그레이드를 통해 다이나믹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전자제어 사륜구동 AWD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토크 배분을 최적화해 안정적인 코너링과 견고한 직진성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과 주행감, GV80은 편안한 주행감을 기본으로 하되 trim별로 감성 조율을 합니다. 기본형은 comfort 중심의 setup으로 일상 주행과 장거리 이동에서 피로를 최소화하고 스포츠 trim은 보다 단단한 setup과 adaptive damper로 코너링에서의 신뢰성을 중시합니다. 또한 소음, 진동, 거칠음, NVH 관리가 탁월해 고속 주행에서도 실내 정숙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안전과 첨단 기술, 제네시스는 안전 시스템에서도 한 단계 뛰어났습니다. 2026 GV80에는 최신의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가 탑재되어 있으며 traffic jam assist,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충돌 회피 보조, 교차로 안전 보조 등 일상과 비상 상황 모두에서 탑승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상위 trim은 센서와 레이더의 성능이 더 업그레이드되어 더 넓은 탐지 범위를 제공하고 카메라 기반의 360도 view 시스템은 주차와 저속 주행에서 뛰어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편의사양과 럭셔리 패키지, GV80 라인업의 매력은 옵션 패키지에 숨겨져 있습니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고급 브랜드와 협업한 튜닝, rear 엔터테인먼트 패키지, 뒷좌석 전용 컨트롤 패널, 냉, 온 컵 홀더, 확장된 수납 공간, 무선 충전 시스템 등은 장거리 여행에서의 생활 품질을 크게 끌어올립니다. 특히 맞춤형 실내 조명과 공기질 관리 시스템, HEPA 필터급 은 현대인이 원하는 쾌적한 실내 환경을 보장합니다.
디자인 디테일에서의 차별화, 라인업 간의 시각적 구별은 매우 중요합니다. 스탠다드는 깔끔하고 실용적인 악센트를 유지하며 럭셔리 trim은 크롬과 천연 마감재로 고급감을 강조합니다. 스포츠 trim은 블랙 high glossy 액센트, 스포티 휠, 더 공격적인 바디 키트로 도로에서의 존재감을 높입니다. 시그니처 에디션은 한정 컬러, 전용 가죽, 메탈 plate와 numbering으로 소장 가치를 제공합니다. 연비와 유지비, 대형 SUV임을 고려하면 연비는 어느 정도 타협이 있지만 2026년형은 엔진 효율과 경량 소재 사용으로 전세대 대비 개선된 연비 성능을 보입니다. 하이브리드 또는 PHEV 모델은 도심 연비에서 큰 이점을 제공하며 장기 유지비를 고려하는 고객에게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또한 제네시스의 보증 및 유지관리 프로그램은 프리미엄 고객층에게 신뢰를 제공합니다. 브랜드 경험과 서비스. 제네시스는 단순한 차 파는 회사가 아니라 브랜드 경험을 파는 회사입니다. GV80 구매 고객은 제네시스의 클럽 서비스, 전용 고객 라운지, 멤버십 프로그램 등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 인도 과정도 호텔 스타일의 프레젠테이션과 함께 이루어져 차를 받는 순간부터 프리미엄 경험이 시작됩니다. 타깃 고객 분석. GV80 라인업은 한 가지 고객을 위한 모델이 아닙니다. 가족 단위의 실용성, 비즈니스 오너의 품격, driving을 즐기는 매니아, 그리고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고객까지 다양한 수요를 충족합니다. 스탠다드는 실용적이면서도 고급이 필요한 고객, 럭셔리는 최고의 편안함과 마감을 원하는 고객, 스포츠는 다이내믹한 퍼포먼스를 원하는 고객, 시그니처는 소장 가치를 추구하는 고객을 타깃으로 합니다. 비교 우위와 경쟁자. 글로벌 럭셔리 SUV 시장에서 GV80은 디자인, 가성비, 기술력에서 경쟁 우위를 가집니다. 유럽 럭셔리 브랜드와 비교해도 가격 대비 제공 가치가 높다는 평가를 받으며 특히 아시아 시장과 일부 유럽 및 북미 시장에서는 제네시스만의 디자인 언어와 고객 서비스가 강력한 경쟁력이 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독일의 럭셔리 SUV들, 예, BMW X5, 메르세데스-벤츠 GLE, 이나 일본의 프리미엄 SUV들이 있지만 GV80은 고유의 정체성과 가격 전술로 확실한 positioning을 확보하고 있어요. 구매 팁과 추천 trim, 빅보스. 만약 당신이 패밀리용으로 GV80을 본다면 프리미엄 혹은 럭셔리 trim, long wheelbase 옵션을 권합니다. 장거리 주행과 가족 편의성에서 가장 큰 만족을 줄 거예요. 만약 driving 퍼포먼스를 즐긴다면 스포츠 패키지 혹은 스포츠 전용 trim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브랜드 경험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시그니처 에디션 또는 풀옵션의 럭셔리 플러스를 노리세요. 실용성과 유지비를 중시한다면 하이브리드 혹은 PHEV 모델을 검토하는 게 현명합니다. 소유의 즐거움. GV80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소유 그 자체가 즐거운 차입니다.
디자인부터 주행, 실내 경험, 사운드, 냄새, 가죽향, 그리고 작은 물건을 넣는 수납 공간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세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가 강조하는 고요하지만 존재감 있는 럭셔리 철학이 이 차에 녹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6 GV80 풀 라인업은 제네시스의 전략이 담긴 작품입니다. 각 trim은 명확한 역할을 지니고 있고 고객은 자신의 생활 양식과 가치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지 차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루의 경험을 바꾸는 투자를 하는 셈이죠. 도로 위에서 마주칠 때, 혹은 주차장에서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갈 때, 그 순간들이 모두 작은 사치가 되어 일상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